안녕하세요. 누림티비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신규 오픈한 충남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평면도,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입니다. 지하 삼 층, 지상 이십구 층, 열한 개 동 규모로 총 천백구십구 세대입니다. 주차대수는 총 천오백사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오 대입니다. 계약금은 십 퍼센트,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무이자, 잔금 삼십 퍼센트 지불하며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예정입니다. 비투기 과열지구, 청약 과열지역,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 삼 년입니다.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분양 일정은 팔월 이십육일 오픈하여 구월 오일 특별공급, 구월 육일 일 순위 해당 지역, 구월 칠일 일 순위 기타 지역, 구월 팔일 이 순위 청약 접수입니다. 당첨자 발표는 구월 십육일이며 구월 이십칠일에서 구월 삼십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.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. 청룡초, 농협하나로마트, 천안우리병원 등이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은 경로당, 피트니스, 라운지 카페, 작은 도서관 등이 있습니다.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평면은 여섯 개 타입이며 오십구 에이 타입 이십사 평형 백십칠 세대, 오십구 비 타입 이십사 평형 이십팔 세대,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사 평형 육백팔십구 세대, 팔십사 비 타입 삼십사 평형 이백오십팔 세대, 팔십사 씨 타입 삼십사 평형 이십오 세대, 구십구 타입 사십 평형 백십이 세대, 총 천백구십구 세대가 공급됩니다. 마지막으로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. 유상옵션은 시스템 에어컨, 쿡탑, 사도어 비스포크 냉장고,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삼연동 현관 중문 등이 있습니다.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오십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삼억 천오백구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천백만 원 포함 삼억 이천육백구십만 원, 평당가는 천삼백십칠만 칠천 원입니다. 구십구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오억 삼천이백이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만 원 포함 오억 사천육백이십만 원, 평당가는 천삼백오십팔만 천 원입니다. 이상으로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